자, 갑시다.
<laughs>
되게 회복이 빠르네요. <laughs>
아우, 가기 싫어.
아, 또 화장실. 아, 여기가 그 일 층 바로 위에 있는 거구나. 그 말은 즉 이 비상구로 나가면 바로 밑으로 내려갈 수 있다는 얘기. 근데 열쇠가 없죠?
아니, 정말 보안이 철저하네.
일단 화장실. 화장실 제일 무서워. 근데 잘 생각해보면 화장실이 여기 있다는 얘기는 수혜 씨가 쫓아온다는 얘기잖아요.
예? 아, 화장실이 그렇게 숨는 장소.
어, 왔다, 왔다, 왔다.
어어어어! 귀신같이 오네?
봐봐요. 맞죠? 화장실이 있다는 얘기는 수희 씨가 온다는 얘기예요.
아, 진짜로? 그럼 여기서부터 이제 스타트야?
아, 몰라요.
아!
아, 진짜 할배, 씨.
아니, 몰라요. 삼십 대 초반이래요.
벌써 저렇게 나가셨다고?
어, 그럴 수도 있죠. 어, 지금 전국 백만 탈모인들한테 공격당하고 싶어요?
아니, 아니. <laughs> 이렇게 머머리. 아니.
선 넘네.
오, 아저씨 귀신 맞나봐. 지나가는데 문이 닫혔어요.
자동문입니다.
근데 정말 불길한 예감은 딱 들어맞는군요.
촉이 좋네요.
여기 아직도 눈 모양이 남아있죠?
근처에 있나봐요.
근데 제가 아까 이거 눈 모양 누르려다가 문을 연 거였거든요.
정말 넌
잘한다, 잘한다 했더니만.
분이셨으면 뭐 지금 한 1시간 해도
전 아직도 일 층에 있습니다.
메인 화면에 있을 수도 있어요. 갈까요?
네, 고! 고!
가자!
아씨, 문 진짜 잘 닫고 다니네.
그러니까
또 났어?
본능입니다 이건.
났어요.
오, 씨. 살아있네.
어, 이 아저씨 너무한 거 아니야? 아니,
빨리 수학의 정석 꺼내.
<laughs> 때리기 좋게 생겼더라고.
자, 수학, 오오오오오!
어, 뭐 하는 거야?
아, 니가 수학의 정석 꺼내라 그래가지고 그 키 눌렀더니 일어서잖아요.
제가 꺼내려고 했다는 것도 돼. <laughs>
아, 온 김에.
괄약근에 힘이 풀려버렸.
아, 이런! 바지 내리는 걸 까먹었어. <laughs> 어.
아씨,
근데 이거는 좀 너무했다. 이, 이거 지금 가방에서 이거, 이거 수학의 정석 꺼내려다가 지금 <laughs> 피 묻은 게 왜 묻었는지 알게 된 대목이었어요.
음.
<laughs> 할까요?
가봅시다. 안 나는 것 같아요.
아이씨.
아, 나 진짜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아니, 뭐 움직이기만 하면 와.
아이씨, 보청기 꼈나?
아, 열쇠 소리 진짜 스트레스 받아. <laughs>
아무거나 얘기해도 돼요. <laughs> 이거 살려줄 겁니다. <laughs>
무서웠네요, 지금.
어, 아, 근데 소리를 듣고 온 게 아니라 지금 순찰 중이신 것 같아요. 안 달려오죠?
아,
아, 놓친네. 진짜 좀 쉬엄쉬엄 일하지.
이 브금도 그렇고 열쇠 소리도 그렇고, 아, 너무 스트레스야.
아, 나 심장이 너무 아파.
<laughs>
뭐 비주얼적인 건 그렇다 쳐도 소리가 일단 어, 지금 다 막 어두우니까 몰입이 되네.
그러니까.
아니야, 나 아까 행정실에서 수위 아저씨랑 눈 마주친 거 아직도 생각나.
근데 그 아저씨 위쪽만 보시던데?
어, 눈깔이 아예 돌았던데?
그러니까.
<laughs> 눈깔이라뇨? <laughs>
그건 눈깔이에요. 눈이 아니에요.
가볼까요?
어, 침이 들렸네. 어, 씨.
아,
빨리 들어가.
어, 뭐만 하면 와요.
소머즈네.
이거 그냥 숨어만 있는 게 아니라,
맞짱을 뜹시다.
아니요, 그냥 이거 제치고 나가야겠는데요?
목적지를 정하고 거기까지 달려봅시다.
아니야, 안 돼. 안 돼.
아, 이거는 해봐야 됩니다. 그럼 저희가 여기잖아요.
네.
어, 그러면 쭉 달려서 오른쪽에서 왼쪽 꺾어서 계단으로 내려갑시다.
어디까지 가려고요?
이거는 뭐 어쩔 수가 없네요.
그렇게 하라고 하는 것 같아요. 예.
야이,
가자!
달려라. 안 돼.
나는 여기 달리기 장학생이라고.
초원이 다리는 백만 불짜리 다리. 가자! 오오오, 소리 봐.
오, 씨발.
저 눈 위에 표시 봤어요?
와, 와.
와, 눈 존나 떨리는데?
눈 저거 막, 어, 지금 소리가 엄청 멀어졌죠? 아, 이 정도 도망치면 되네. 아, 숨어만 있는 게 아니라 동선을 짜가지고 도망을 쳐야 되네.
아. 마, 남자답게.
하지만 수야 씨 제가 봤을 때
어, 왔어, 왔어, 왔어.
아니.
귀신이잖아요. 맞죠?
포기하질 않네.
수야 씨 귀신이니까
그럼 또 일 층 화장실에 갇힌 거잖아. <laughs>
어쨌든 일 층까지 왔으니까 뭐.
아니, 층만 다르지. 똥습관이 옆에 있는 거. 어떡해, 어떡해.
진짜 술래잡기가 됐네요. 이렇게 구석에 숨으면 안 들키나요?
제가 안 와요. <laughs> 숨어 보는 거지. 하지만 저 눈이 이렇게 가늘게 떴을 때는 감시하고 있는 표현이고 발각됐을 때는 이렇게 커지더라고요.
아,
오.
네, 아까 뛸 때 보니까 막 눈이 막 진짜 미친 듯이 막 이렇게 아, 갔죠 지금.
아니, 그걸
눈알 돌아가지고 막
자, 그럼
캐치했단 말이야?
뭐
화학이라도 들자.
이 문이 열리면 어 지금 활성화가 되네요. 이 문이 열리면 나가서
어, 여기 있다.
지금 잘못한 것 같은데?
그죠? 어, 공구벨트 좋았어.
아니 그게 공구벨트가 중요한 게 아닌데.
어, 뭐야, 뭐야, 뭐야. 아니, 밟으면 어떡해.
아니, 근데 이런 상황에서 나온다 그러면 게임을 잘못 만든 거지.
근데 왜 숨어요? <laughs>
몸은 솔직히. <laughs> 문 닫고 오게요?
아니요?
당당하게 맞서자고.
부딪혀야죠. 아저씨 오라 그래. 뛰면 온다고. 아니면 이렇게.
비, 비밀번호 봤어요?
파로마.
네?
공구함에 비밀번호가 있다고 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공구함에 비밀번호가 있다고 하는데 공구함에 키트가 있던데요?
그거를 한번 봐봅시다.
요거요.
아, 갖고 왔구나.
드라이버? 드라이버 쓸 때가 있었나요? 이게 그게 비밀번호예요?
봐봐, 읽어봐.
<clears throat> 뭘?
뭘 읽어요?
뒤에 뭐 영어 써있네.
<laughs> 음...
다들 우리 배웠잖아요?
그렇죠. 이거 고등교육을 배우신 훈이 씨라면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해석해볼까요?
어, whatever.
<laughs> 어우, 엄청난 영작 실력을.
어? 잠깐, 위, 손잡이 쪽에 아닌가요?
뭐야? 아니라고요. 어디요? 어, 오, 요!
오! 아, 이겁니다.
해냈네요. 예.
잘하네.
천재인데. 이제 수야 씨를 불러야 돼요.
에이, 에이, 빡빡이.
일 층 행정실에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짜샤. 네, 뚫고 가야죠.
이 층이죠. 일 층인가요? 일 층이죠.
일 층이죠.
아, 이거 가면 무서운데. 아저씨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뛰지 마요.
이제 아저씨가 무섭다기보다,
좀 귀찮아.
어, 아니, 이제 좀 사람이 정도, 아, 사람이 아니죠.
질척대 자꾸.
그렇죠.
눈 저거 쳐들어온 거 보세요, 저거.
어디 봐요? 없는데요.
네?
어쨌든 뭐, 들리죠? 들리죠?
어, 뭐야, 왔어.
앞인가, 앞인가 뒤인가?
야, 앞이면 진짜 답이 없는데? 봐봐, 앞이네, 씨.
어, 앞인데?
잠깐만, 눈 커졌죠, 위에.
아, 그네, 봤네.
Come on, baby.
헤이.
어, 왔다, 또, 또, 뛰, 뛰, 뛰. 아, 반대로 또 반대로.
헤이, 헤이.
아니요, come on, baby. Come on, baby. 걸려야 되는데.
뭐라, 뭐라.
호잇.
왔다.
됐다. 그러면, 자, 여기서
어, 눈 저거 왔다 갔다 하는 거 보세요.
맞죠?
어, 징그러워.
어, 놓쳤네.
잠시만, 잠시만요. 갑시다. 이제 어느 정도 뒤도 돌아볼 여유가 생겼죠?
아!
어, 어, 미안해, 아저씨.
어,
근데 내가 들어가는 걸 보면은 그 안으로 들어 쫓아 들어오나?
그럴 것 같은데?
그러겠지.
어.
화장실이야. 변기 문 닫으면 되는데. 문 닫으면 될 것 같아. 됐다.
어,
혹시 모르니까 따돌릴 수 있는 책상 뒤에서 안전하게.
그렇죠.
어, 갔다, 갔다.
아직 안 갔어요.
놓쳤어.
그 위에 지금 좀 눈이 지금 가늘게 떠졌죠?
하고 있는 거죠.
어, 갔다, 갔다.
막 뛰어댕겨요.
그러니까 신났네 아주.
와, 일이 생겼어!
아, 저 아저씨 학생들 팰라고 수위하는 것 같아.
숫자 보셨나요? 아까?
네, 육이사삼이요.
오,
배우신 분.
와, 찍었는데 맞았네.
어?
어, 여기 또 있다.
어? 아, 이런 걸 합치는 건가 봐.
어,
아, 다른 열쇠와 조합해서 쓸 수 있을 것 같다.
아, 마스터키 없나?
수야 씨한테 있겠죠?
일 편하게 하려고 마스터키를 <laughs> 찾고 있네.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어딜 가야 되죠? 본관 일 층 강랑, 강당 통로?
강당 통로.
중앙복도?
아,
아, 이게 그거, 그건가 본데요. 아까 이 층에서 바로 내려올 수 있는 바보 같은 짓을 했네요. 한번 확인해 볼까요?
복도 열쇠라고 하는데요.
방화벽을 열 수 있는 열쇠잖아요.
오,
아이, 가. 뭐 맞아 죽으나. 에이, 아저씨 나 뛴다.
그래요? 이제 피지컬 보여주는 거야.
이런 거 피해, 잘 보세요, 훈이씨.
이게 피지컬이다.
This is physical.
하지만 뛰는 건 아직 겁나요.
<laughs> 너무 솔직하구만.
오, 씨발.
아이, 아저씨, 아이, 그거 아니지, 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저씨, 일로 와봐. 아저씨, 일로 와봐. 제가 피지컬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익숙하죠?
아저씨, 여기 있다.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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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다리를 풉니다.
못 보나 본데. 못 보네.
못 봤네요.
뭐야?
아,
이걸 놓치네.
어, 이렇게 서 있어도 못 보네.
아니, 우리 절로 가야 되는데.
괜찮아요. 아저씨, 저 뒤쪽에 있을 거 아니에요, 지금? 엄마!
어!
아!
오, 오, 한 대 맞았어요. <laughs> 우와, 야, 야, 문 앞에서 그렇게 기다리고 있는 게 어딨어?
자식이 잠복 수사를.
저거는 사기잖아.
아,
속았지, 요놈아.
와, 역시 여러분, 게임의 세계에서는 함부로 자만하면 안 돼요.
그죠?
하지만 우리에겐 엄청난 화장실이 있다.
화장실 만세. 어.
오, 웃는 거 봐, 와.
오오오. 알고 있는 것 같아.
아, 근데 이게 그래도 이제 도망치는 법은 어느 정도 익힌 것 같아요.
선수가 돼가고 있습니다.
일단 체력 회복부터 좀 하죠. 어, 중요 아이템. 우황청심환. 이거 먹어보고 싶다.
이건 많이, 많이 치료될 것 같아, 왠지.
긴장을 풀고.
그치? 아,
이게 뭐 피가 나오거나 뭐 어느 정도 찬다거나 그런 게 느껴지지가 않아가지고.
그러니까요.
일단 한 대 더 맞으면 먹읍시다. 좀 거슬리긴 해도.
잠깐만, 영양 성분을 좀 볼게요.
<laughs>
어, 지금 십 퍼센트니까, 아, 이거 하루에 열 개 이상 먹으면 안 되는데? 아, 먹었어요.
아이, 아끼똥입니다.
아, 안 가, 아저씨 저거.
설마 지금 마셨다고 목젖 소리에 반응한 건 아니겠지?
우유를 <laughs> 너무 요란하게 먹었네.
아, 게시판에 사인 한번 가고 하고 싶은데.
저장.
그러니까요. 아까처럼 털리면
근데 제가 봤을 때, 미안합니다.
어, 어떡해.
아니, 아니. 제가 봤을 때 저렇게 살아났을 때 그냥 나가야 돼. 이게 시스템이 계속 물리적으로 막 이렇게 이동하는 게 아니라 내가 봤을 때는 그냥 시야에서 사라지면 또 일정 시간 또 이렇게 뭐 사라지고 막 이렇게 그런 게 아닐까.
정기적으로.
그래서 계속 했다간 답이 없을 것 같은데. 그리고 이거 말하는 거겠죠?
네.
본관에 벌써 소리가 들리죠? 나 뛰었어. 그러면 아저씨 왔으면 좋겠는데?
근데 방금 안 열렸죠?
안 열렸어요. 여기 방화벽이 아니네.
꺼내야 된,
일 층 본관 방화벽이 아니네.
공관 방화벽.
이런 아이템은 자동으로 써진 거 보니. 근데 아 지금 여기밖에 없다는 얘기. 나한테 문 열었는데 아저씨 있는 거 아니야?
어, 들린다. 여기 앞에
저기 앞에 있다.
아, 저 앞에 있네.
이걸 못 봐? <laughs>
손전등은 왜 들고 다니시는 거죠?
그러니까.
어, 문은 닫고 가.
오. 여기서 이제 돌아서 나오겠지?
어.
왜 자꾸 아저씨랑 키를 떠요.
아이씨. 나 뛰었어요. 아저씨. 나 좀 봐줘요. 나 여기 있어요.
온다, 온다, 온다.
여기 있어요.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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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왔다.
오!
hey.
둘, 넷.
<laughs> 어, 노래가 나온다 이제. 기승전 변소네 이거.
똥습관이랑 졸라 친해지겠네. 어, 뭐야?
둘.
아저씨 잘 시간인가?
어, 뭐야!
아!
어! 우와, 우와, 우와.
맞죠?
어, 열렸어.
아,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아, 나 진짜.
아!
아. 아니. <laughs> 아, 밑에서 보고 있어야 되나?
그래야 되나 보네.
엄청 맞았네.
한 세 대 맞은 것 같아.
아, 나 지금 자존심에 기스 났어요.
<laughs>
지금 훈이 씨 옆에서 지금 비웃고 계시는데. 아, 진짜 이거 너무한 거 아닌가? 뭐 뛰는 게이지가 따로 없는 것 같죠? 계속 뛸 수 있나 본데?
계속인 것 같아요.
그럼 이렇게 사라졌을 때는 걸읍시다.
어, 따라온다.
따라온다.
에라이.
어디로 가야 되죠?
어디로 가야 하오?
아, 진짜 너무한데. 우황청심환 먹을까요? 어쩔 수 없죠? 아, 얼마? 어!
아, 어, 낫지도 않네.
아, 아.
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뭐 해주는 거야? 아까 뭐 진정시켜준다 뭐 그런 소리 났는데.
아이.
다 낫지 않아.
우와!
와! 야, 이씨.
뭐, 뭐 하시는 거예요?
미친 거야, 미친 거야. 내가 안 열었어, 내가 안 열었어. 저 아저씨가 열었어.
무슨.
내가 안 열었다니까? 내가 안 열었어, 진짜로.
아, 정말.
나 아무 버튼도 안 눌렀다니까?
똥손이시네, 이거.
아, 아저씨 때문에 그렇죠, 아저씨 때문에. <laughs> 제가 안 했어요, 제가 안 했어요.
어, 알겠습니다.
아, 진짜인데.
잘 봤습니다.
이거 열리나?
이 여기가 열리네.
아, 어떻게 <laughs> 여유로우시네?
아, 아니, 이 정도면 문 연다고 아저씨.
들어가면 걸렸죠?
아니, 아니요. 이 정도 뭐 안 걸려요. <laughs>
이야, 이걸 안 해준다고? 이거.
난 그렇게 다급한 상황에서 문을 느긋하게 열 줄 몰랐지.
자, 지금 뚫고 가.
<laughs> 빨리 빨리 이렇게 해야지.
자, 지금 뚫고 가서 거기로 내려가 봅시다.
갈까요?
네.
가요?
안 돼. 안 돼.
알았어요.
피가 없, 두유가 없다고.
<laughs> 아, 두유가 없는데. 아, 두유 뽑으면 되지. 우리 지금 삼 원이나 있을걸요? 이 원인가?
아, 그래요? 커피 마실 수도 있겠네.
어, 커피는 뭐죠?
아니야. 도시락, 도시락.
아, 도시락.
아, 도시락, 도시락.
도시락 얼마였어요?
삼 원.
삼 원.
아, 이 원밖에 없어요.
사면두.
아, 아니.
아까 강탈당했잖아.
아, 이런.
아, 너무 놀랐어.
아직 눈알이 안 사라지는 거 보니까.
아!